오늘을 위해 사는 자, 내일이 없이 흥청망청 돈 쓰는 자들의 소비를 싹 고쳐드리는 금융교육 채널 돈을 키우는 라디오 돈키라. 그럼 돈을 아껴서 저금만 하면 되느냐? No no no! 여러분, 저축에도 종류가 있어요. 본인의 상황에 맞게 똑똑하게 저금해야 해요. 어떤 게 똑똑한 저축인지 동키 언니가 차근차근 설명해 줄게요. 친구들 혹시 예금과 적금의 차이를 정확하게 알고 있나요? 예금은 목돈을 예치해 두었다가 만기일에 원금과 이자를 찾는 상품이고, 적금은 매달 매달 일정 금액을 넣고 만기일에 원금과 이자를 찾는 상품이에요. 좀 더 상세히 알려줄게요. 먼저 예금이에요. 예금에는 보통 예금과 정기예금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필요할 때마다 돈을 넣고 빼고 할 수 있는 것이 보통 예금이에요. 우리가 언제 돈을 빼고 넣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보통 예금은 이자가 없거나 아주 작아요. 반면에 정기예금은 목돈을 한꺼번에 맡기고 정해진 기간이 지난 다음에 약속한 이자와 함께 돈을 찾을 수 있어서 오래 맡길수록 높은 이자를 받을 수 있어요. 목돈이 있다면 정기예금을 하는 게 더 똑똑한 방법이겠죠? 정기예금을 할 수 있도록 목돈을 만드는 방법이 바로 적금이에요. 적금에는 매달 일정한 돈을 정해진 기간 동안 저금한 뒤 약속한 이자를 받는 정기적금과 정해진 기간 동안 자유롭게 돈을 넣은 뒤 약속한 이자를 받는 자유적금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적금은 본인의 예산에 맞춰 정하는 게 좋아요.